잠깐만요그러니까그걸다 팔면 저 정말 노예에서 풀어줄그예요그럼두고그럼 저... 돌아갈 수 있는 건가요그럼두고 했었어요. 그만요 그만두고 했었요요 돌아갈 수있나요어디어 자유를 얻었으면 더큰 세상으로 나가야지 거기가 저한테 제일 큰 세상이에요 왜? 제수인님이 거기 있으니까요 너 지금 나한테 다른 주인 얘기를 하는 거야? 하지마 하지마 그런 거 하지마 난이 샘만 잘라는게 아니라 샘도 아주 많다고 그 살았는지 죽었는지 모를 주인 생각은 들으만 좀 하고 자잘 들어 바라야 할 상대는 아주 어마어마해 누군데요? 해볼게 좋았어 그게 누구냐면 와우 이시다스님의 물건인 매 자, 너 이제부터 이 시타스의 상인 시타스의 오레오팔 그 바쁜 왕 앞에 가서 빨간 열매 바아봐라 그것도 가장 비싼 값으로. 감히 노예인 제가 어떻게 말 그러니까 일단 먼저 네 아, 노예 신분을 굴어주는 거야. 널 믿고 선물로. 만약 못 팔면 주인님은 어떻게 돼요? 넌팔 거야. 그런 생각은 하지 마. 왜냐면 내가 지금 널 믿어줬어. 넌 약속을 아주 잘 지키는 사람이지 난 네가 아주 사소한 약속도 지키는 사람이라는 걸 지난 몇 년간 지켜봤다 가장 비싼 값에 그 바위가 열매 파라오면 배도 한청 내어준다 너 이미 그의 마, 음을 알고 있어 주인님 너 이곳 그리스의몇 명의 신들이 살고 있는줄 알고 몇명 마, 마, 요 진짜요? 진짜그래서 어, 그래서 그 신이 어디에 사는지 알아? 어디요? 그건 바로 여기입다 좋다! 인내에게실수했탓 이름으로 너에게 축복을 내리노니 불행의 신이 덮쳐도 반드시 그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널 지켜주겠다 대신 한 가지 조심해야 할게 있어 그 궁전엔 정말 신기한 물건들이 모두 모여있지 그 물건들에 오려 욕심을 내면 안돼 난네 주인이 아니야. 넌이신 탓에 동니자그만 고마웠다. 그럼 가봐. 이 메르게 신께서 그에 돌아갈 수 있는 널 지켜주겠다. 내 매력에 빠지지 않으니까 네가 6천년 만에 참음거든 자비로운 메게 신이시여. 그러면 제가 감히 메르게 신 앞에서 흥정을 하나 해봐도 되겠습니까? 원래는 안 되지만 한번 말해보아라. 물건을 타러 올 테니 다음 주에 주님이 여덟 번째 배를 타고 들어오는 아버님께도 자유 주십시오. 아, 저와 함이곳에 허리가 아픈 노예입니다. 그 노예는 허리를 다쳐서 짐을 나를 수도 없으니 저와 함께 돌아가게 해주신다고 해도 주님 재산의 손실은 없을 겁니다. 음... 그 전에 바람의 방향을 잘 했기 때문에 북남을대비해배 태우고 있는 게 좋아. 아, 군지 모르신다면 그냥 거짓말. 대신 다른 이들에게 바람의 방향을 잘주준다면 물어주겠다. 아까 땡땡이 친 것도 넘어가지고. 약속하신 겁니다. 걸어, 걸라 감사합니다, 주인님. 우린 거래라고 공업자가 되었으니까